하나님께 대하여 열매를 맺는 오직 유일한 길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결혼하는 것입니다. 기독교의 구원 교리를 무시한 채 기독교 도덕이나 윤리 등을 믿는 것은 전적으로 무익합니다. 어떤 의미에서 그리스도인이 해야 할 오직 한 가지 일은 그리스도께 신실한 것입니다. 또한 결혼식 예배에서 자주 들려지는 말대로 그에게 복종하는 것입니다. 다른 모든 것들을 희생하고서라도 오직 그에게만 당신을 드리십시오. 그것이 결혼서약이요 결혼선서입니다. 열매를 맺게 하는 능력과 오직 유일한 힘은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우리의 할 일은 우리와 그리스도와의 관계를 깨닫는 것입니다. 또한 그에게 신실하게 우리 자신을 그에게만 드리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의 삶의 모든 상세한 국면에까지 그에게 철저하게 복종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세상에 오신 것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오신 것입니다. 또한 우리로 하나님의 뜻을 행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인 율법에 대하여 고별 인사를 해서는 안 됩니다. 율법을 무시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율법과 아무런 관계가 없다고 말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율법은 완전합니다. 우리는 그것을 지켜야 합니다. 우리는 율법 아래 있지 않습니다. 결코 정죄함은 없습니다. 율법은 구원의 방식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그것에 대해서 아무런 관심을 가지지 말아야 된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것은 우리가 율법을 지키면 살아갈 수 있게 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께 대하여 열매를 맺기 위함입니다. 또한 우리가 그리스도에게 매이게 되고 또 그리스도와 결혼하게 되고 또 그 안에서 발견되고 또 그 안에 감추인 바 된 것은 우리가 거룩해 되기 위한 것입니다. 또한 우리 안에서 우리로 말미암아 역사하고 있는 그의 능력은 우리로 하여금 율법의 요구를 들을 수 있게 합니다.